검버섯 집에서 빼는 방법. 검버섯을 집에서 자연적으로 완화하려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용 전 패치 테스트로 피부 자극 여부를 확인하세요. 첫 번째는 레몬 주스 사용입니다. 신선한 레몬 주스를 짜서 소량의 물과 희석해 면봉으로 검버섯 부위에 바릅니다. 십 분에서 십오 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고 보습제를 사용하세요. 주 이 회에서 삼 회, 사에서 육 주간 반복합니다. 레몬 주스의 시트르산과 비타민씨는 미백 효과로 색소 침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알로에 베라 젤 적용입니다. 순수 알로에 베라 젤을 검버섯 부위에 바르고 이십에서 삼십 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냅니다. 아침 저녁 매일 사용 가능합니다. 알로에의 알로인 성분은 색소 완화와 피부 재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사과식초 활용입니다. 사과식초와 물을 일 대일로 섞어 면봉으로 검버섯에 바릅니다. 이 분에서 삼 분 후 물로 씻어내고 보습제를 사용하세요. 하루 일 회 사에서 육 주간 시도합니다. 아세트산은 각질 제거와 색소 완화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주의점! 이 방법들은 즉각적인 효과가 아닌 일에서 세 개월 꾸준한 사용으로 점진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레몬 주스와 사과식초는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민감성 피부는 희석 비율을 높이거나 사용을 피하세요. 레몬 주스 사용 후 외출 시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로 발라 피부 민감화를 방지하세요. 알로에 베라나 사과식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패치 테스트로 확인하세요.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 추가 색소 침착을 예방하세요.